신동빈 회장의 아들이 있습니다. 롯데 측에서는 신동빈 회장 아들 이름을 신유열이라고 발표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저는 신유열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분 국적이 일본이거든요. 한국 국적자가 아닌데 무슨 신유열입니까? 그분 이름은 시게미스입니다. 시게미스.
아, 네.
시게미스 센세이. 물론 나중에 이제 한국 국적으로 바꾸겠지만 한국에서 부를 때는 신유열인데 그분의 본명, 현재 법적인 지위, 여권에는 시게미스 센세이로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겠죠. 네. 아, 국적이 일본인이군요. 네.
그분이 이제 군대 안 가도 되는 나이가 됐어요.
아.
38세가 되면 이제 군대 안 가도 한국 국적, 38세가 안 될 때 유승준, 가수 유승준이 같은 친구들은 38세가 안 되면 국적이 다른 나라여도 군대 가야 돼요.
아. 네. 아, 네네.
근데 신유열 씨가 그걸 넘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신동빈 회장이 아들을 사장으로 발령내지 않겠는가.
네. 아.
이런 제 나름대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아들한테 힘을 실어준다.
아.
그러면 아들이 들어오면 아들 세대로 이번에 당장에 안 바뀐다 하더라도 보통 재벌 그룹에서요.
네. 네.
오나 나이가 젊은 나이가 오면 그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은 다 나가셔야 돼요.
그렇죠. 물갈이가 사실은 자연스럽게 되면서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죠.
그 신동빈 회장 아들 시게미스 센세이가 들어오는 것은 요번에 칼질은 아니겠지만 앞으로 1, 2년 내에 롯데가 완전히 바뀐다.
네. 아.